모니카, 베티 그리고 테드는 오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Huh?
특히 테드는 운이 좋아요. 햄버거가 산처럼 있군요. 모니카는 자신의 햄버거를 빨리 먹어치우네요.
Hmm.
정말 빠르군요. 베티도 뭔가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녀에게도 음식을 빨리 먹는 자신만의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녀를 보세요. 테드는 이번 라운드를 좀 더 효과적으로 끝내고 싶어 하는군요. 햄버거로 탑을 쌓고 있어요. 모든 남자애들의 꿈이죠. 먼저는 쌓아 올리는 것이고 그 다음은 그 탑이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것이죠. 이런,
Ooh. Oh.
실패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햄버거가 맛없어지는 것은 아니죠. 이거 정말이에요? 멘토스와 콜라? 이걸 조합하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는데요. 걱정과 두려움으로 테드가 콜라캔을 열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폭발적이지 않네요. 침착하게 숨을 내쉬고 테드, 걱정하지 말고 이제 콜라를 마셔도 돼. 그리고 멘토스는 간식이야. 이제는 베티의 차례야. 조건이 좀 더 심각한데? 큰 콜라병. 우와, 시원한 콜라 샤워가 어때? 이럴 수가. 병 안에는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 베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었어요. 자, 이제 모니카와 그녀의 엄청난 크기의 콜라 차례입니다.
Mm-hmm.
엄청난 슈퍼 폭발이 예상되네요. 여러분, 잠깐 화면에서 떨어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는 일이니까요. 정말 엄청난 분수입니다. 모두가 젖었어요. 미리 경고하는데 집에서 이런 실험하지 마세요. 부모님들이 분명 기뻐하지 않을 겁니다. 아이스크림과 숟가락이 있네요. 그런데 아이스크림과 숟가락 크기가 서로 안 맞아요. 모두가 재미있는 조합이네요. 그저 웃지요. 모니카 먹어보려고 노력합니다.
No.
숟가락은 필요 없어. 손가락으로 먹는 거야. 매너는 어디로 갔지? 매너는 매너일 뿐이지.
Bleh.
아이스크림이 하나도 남지 않았어. 테드는 모든 것이 좋습니다. 아이스크림과 숟가락의 크기가 서로 아주 잘 어울리네요. 후, 정말 지저분하게 먹네요. 이제 베티의 차례입니다. 아이스크림 통이 믿기지 않을 만큼 커다랗네요. 그런데 그녀가 가지고 있는 숟가락으로 먹기에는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 친구들은 벌써 지루해졌어요. 시간이 얼마나 지나갔죠? 하루? 일주일? 1년? 이런, 그녀가 얼어버렸어요. 이 콩만한 것은 무엇인가요? 네, 솔직히 말하면 테드에게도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베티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게 정말 불공평한 거죠. 모니카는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사탕 하나라도 있는 게 좋죠. 테드, 그런 욕심쟁이였어? 그런데 테드가 여러분을 아주 놀라게 할 겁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근데 이게 끝이야?
Mhm.
베티, 너에게는 웬 우산이야? 좋아, 기다려보자. 비가 예보되지는 않았는데? 이건 평범한 비가 아니야. 이건 스티클즈 비야? 벌써 내리고 있어. 모든 비구름에서 이런 비가 내리면 좋겠다. 사탕비와 아이스크림에 눈이 온다면 정말 좋겠어.
Yeah.
테드, 모니카, 표정들이 왜 그래? 아, 사탕 몇 개가 엉뚱한 곳에 떨어졌구나. 근데 이게 문제인가? 그래도 지금부터 진짜 사탕 잔치를 할 시간이야. 키캣, 이 바삭한 초코바를 좋아하나요? 가능하면 하나가 아니면 더 맛있을 겁니다. 이제는 모니카가 운이 좋네요. 그녀는 너무 좋아합니다. 모니카, 조금 진정해야겠어. 조금만 진정해. 테드는 시간을 끌지 않기로 생각하고 자신의 키캣을 그냥 먹기 시작합니다. 이 바삭한 소리가 마치 음악 같아요. 자, 베티, 이번에는 네 차례야. 그녀는 특별한 행사를 하지 않고 최대한 이번 라운드를 즐기기로 합니다. 정말 이상하게 보이네요.
자, 이제 가장 재미있는 시간이야.
Wow!
모니카와 그녀의 100개의 초코바. 그리고 잘 보세요. 그녀는 뭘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재미있는 레시피예요. 잘 적어두세요. 이렇게 만들기를 위해서는 모니카처럼 초능력이 필요합니다. 오, 재미있는 초콜릿 수프가 되었네요. 계란? 이건 앞 라운드의 맛있는 초콜릿바가 아닙니다. 누가 계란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네, 이해가 되네요. 베키, 내가 가장 용감하니까 시작하자. 이럴 수가. 날계란을 바로 입에 넣었어. 이건 정말 참기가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테드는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녀에게는 아주 좋은 생각이 있네요. 한번 볼까요? 예, 친구, 조금 조심해야지.
Oops.
이제 어떻게 될까요? 계란 칵테일인가요? 맛이 있을까요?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맛은 정말 형편없어요. 뭘 기대한 거니?
Oh no!
이게 무슨 일이야? 얘들아, 너희가 어디로 떨어진 거야? 아마도 여기는 계란 라운드를 마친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장소 같아요. 모니카, 넌 어떠니? 넌 거부할 수가 없어. 봐, 이렇게 계란풀에 너무나 멋지게 넘어지고 있네요. 온몸이 날계란으로 덮여버렸어요. 그런데 이걸 다 씻어낼 수가 있을까요? 친구를 보고 비웃는 것은 별로 좋은 것이 아니야. 이제 모두 목욕하러 가야 될 것 같다. 오, 고추네요. 갈수록 쉽지가 않네요. 당연히 친구들 중에 누군가는 고추가 많을 거예요. 그 사람은 테드군요.
Oh no!
하지만 이건 100겹 챌린지입니다. 그러니 모두 먹어야죠. 베티가 작은 조각을 씹었어요. 고추가 그녀의 입을 불이 나게 만드네요.
네.
모니카도 떨면서 자신의 고추를 집어서 한꺼번에 씹는군요. 이런, 정말 불이 나네요. 서둘러 물을 마셔야 해요. 테드는 이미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어서 먹어, 친구야. 다른 방법은 없어. 테드의 입안에 난 불을 끄려면 물이 양동이로 필요할 것 같아요. 다행히 그 앞에 물이 충분하게 있네요. 불쌍한 테드, 이제 조금 휴식을 취해야겠어요. 뭐야? 겨우? 풍선껌 하나야? 테드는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 하지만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은 모니카입니다.
네.
베티는 기다리지 않고 껌을 바로 입으로 넣고 즐기기 시작합니다.
What?
그녀는 진정한 풍선껌 씹기 전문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테드가 실력을 보여줄 겁니다. 그가 커다란 풍선을 부는데 전문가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하지만 가끔 풍선이 터질 때도 있어요. 테드가 좀 더 연습을 해야 할 것 같군요.
Oh.
하지만 모니카는 똑바로 갈 것 같습니다. 복잡한 트릭 같은 것은 없어요. 입에 더 많은 풍선껌을 넣을수록 더 좋죠. 이제 그녀가 테드에게 어떻게 풍선을 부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아마도 역사상 가장 큰 풍선이 될 것이에요. 그녀가 풍선을 타고 하늘로 솟아오르고 있어요. 그녀를 잡아주세요. 즐겁고 좋은 여행이 되기를 바랄게. 입으로 풍선을 잘 잡고 있어. 귀여운 꼬마곰 젤리? 그런데 달랑 하나야? 이 접시에는 꼬마곰 젤리가 여러 개가 있네요. 나쁘지 않아. 하지만 젤리가 아주 많으면 그게 가장 좋아. 베티가 이 맛있는 걸 어떻게 먹는지 보여주려고 하네요. 젤리가 적다면 이렇게 재미있게 먹어보세요. 테드는 장난치는 걸 좋아합니다. 젤리곰을 가지고 벌써 지루해하네요.
당연히 챌린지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고 있으니 지루해할 만하죠. 얘들아, 너무 지루해하지 마. 너 뭐 하는 거야?
Oh.
모니카는 정말 행복해하네요. 이렇게 많은 꼬마곰 젤리가 있다면 너무 즐겁겠죠? 산더미처럼 많은 젤리예요. 그녀의 욕심이 그녀를 그렇게 만들었네요. 얘들아, 너희는 모두 잡힌 것 같다. 자, 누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볼까요? 어떤 버튼을 눌러야 좋을지 모르겠어. 어쨌든 어떤 버튼을 좋을지는 모를 거야. 그러니 그냥 이걸로 하자. 손 봐. 웬즈데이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첫 번째 버튼에서 눈알 젤리가 들어있는 슬라임이야. 난 뭐든지 준비됐어. 슬라임과 눈알 젤리로 날 놀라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그래, 이렇게 예쁜 눈이라면 내가 이런 눈을 가지고 있어도 좋겠어. 어서 이걸 집어넣어봐야겠다. 나쁘지 않아 보이는 것 같아. 두 번째도 먹어볼까? 괜찮네. 뭔가 맛있는 것이 있었으면 제발. 손 이것 봐. 애니드도 운이 좋아. 그녀의 외모를 완전히 바꿔줄 몰약이 나왔어. 손 필요한 재료를 잊지 마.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효과가 없을 거야. 인형에 특별히 주의를 해야 해. 반드시 필요할 거야. 그리고 모두 잘 섞어줘야 하는 걸 잊지 마. 얘네가 잘 섞일지 모르겠네. 좋았어. 이제 비밀약을 넣어야겠지? 이제 잘 섞이기만 하면 되는데. 좋았어. 애니들 만나봐. 오, 이게 무슨 얘기야? 이제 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이제 웬즈데이처럼 됐잖아. 안 돼, 싫어. 내 밝은 헤어스타일을 다시 갖고 싶다고. 제발 돌려줘. 두 번째 버튼을 누를 시간이야. 이번에는 이 버튼을 선택해야겠어. 이번에는 웬즈데이가 운이 좋네. 보는 재미가 덜할 것 같은데 초콜릿이 위에서 너에게 쏟아지면 그것도 아주 재미있을 것 같아. 어서 초콜릿 분수를 작동해보렴. 색깔이 아주 예쁘구나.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웬즈데이 준비됐니? 네 마음에 들기를 바라본다. 초콜릿 맛이 어떨까? 이건 또 뭐야? 초콜릿? 정말 맛있네. 색깔도 아주 특별하고. 웬즈데이는 이것이 끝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고. 오, 안 돼. 왜 이렇게 양이 많아? 이제 초콜릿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손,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린 친구잖아. 하지만 난 괜찮아. 자, 이 버튼이야. 나에게 맛있는 것을 줬으면 좋겠어. 제발. 오, 애니드는 오늘 전혀 운이 없네. 이번에는 그녀에게 브로콜리 칵테일이 나왔어. 그래, 이런 건 원수라도 원하지 않을 거야. 손, 제발 브로콜리를 아끼지 마. 애니드가 좋아할 거야. 이제 브로콜리를 믹서기에 집어넣고 잘 눌러서 건강에 좋은 브로콜리 주스를 만들어 볼까? 색깔이 정말 아름답구나. 자, 부을 준비된 거야. 안 돼. 이번에도 뭔가 역겨운 거잖아. 이번에는 냄새도 많이 나. 이제 숨을 쉴 수가 없어. 어서 이 냄새를 없애야겠어. 그러기 위해서는 내 향수가 아주 적합해. 후, 이제 좋은 냄새가 난다. 오, 이게 무슨 냄새야? 아주 달콤한데? 역겨워. 어서 방독면을 써야겠어. 어떤 버튼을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오늘은 정말 운이 없는 날이야. 난 전혀 운이 없어. 좋아, 그냥 이 버튼으로 하자. 재미있네. 손, 어서 줄을 당겨. 이 파이프를 애니드가 좋아하는지 볼까? 우와, 뱀이야. 오, 이건 전혀 뱀이 아니네. 파이프야. 좋았어. 이런 걸로 노는 건 난 좋아해. 이게 팝잇보다 더 스트레스 제거가 좋아. 이제 두 개를 들고. 오, 날 보라고. 더 빨리 버튼을 누를수록 더 좋지. 오, 용감한 웬즈데이가 바퀴벌레를 무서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베시, 잡아봐.
흙이야? 흙 속에 생명이 있지. 말 그대로인 것 같아. 이 흙 속에 뭔가 숨어 있을 거야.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가 기어다니고 있는 것 같아. 이런, 정말 귀엽다. 우리 집에서 키우는 바퀴벌레와 비슷하게 생겼어. 아주 좋아. 안녕. 내 귀염둥이. 난 네가 마음에 든단다. 이 파이프는 망원경처럼 사용할 수도 있어. 이 상자에서 나가면 여기서 탈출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네가 상자에서 나오는 것을 손이 좋아하지 않을 거야. 어서 들어가. 왜 싸우는 거야? <laughs> 입은 괜히 있어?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여러 개의 파이프를 가지고 기다란 하나의 파이프로 연결하면 뭔가 아주 멋진 것이 될 거야. 이 파이프를 위쪽의 구멍을 통해서 웬즈데이가 뭐 하는지도 볼 수가 있겠어. 내 친구가 뭘 하는지 봐볼까? 내 친구를 오랫동안 보지 못했으니까. 봐보자. 그래도 난 아무것도 안 보여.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애니드가 내 새로운 친구와 인사를 하면 왜 안 될 거야? 이게 뭐야? 안에 있는 거 뭐지? 으아! 바퀴벌레잖아. 어서 치워줘. 이게 뭐야? 인사해. 좋았어. 이 버튼은 아직 눌러보지 않았는데. 눌러야겠다. 그래, 웬즈데이가 언제 마지막으로 씻었는지 모르겠네. 비누를 조금 그녀에게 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안 돼. 이건 내가 싫어하는 건데. 이건 비누와 쓸데없는 거품이야. 그건 나를 너무 괴롭게 해. 비누물 닿으면 너무 깨끗한 냄새가 나잖아. 어허, 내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뭐야? 내 원래 모습으로 어서 돌아가야 해. 내가 항상 마법 앱을 가지고 다녀서 정말 다행이야. 됐어. 전통적인 웬즈데이 모습으로 돌아왔어. 난 뭘 눌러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 버튼을 누르자. 나도 아주 기뻐. 누군가에게 고양이 사료가 주어질지 오래전부터 궁금했는데. 당겨보렴. 안 돼. 너무 끔찍해. 내 고양이에게도 이런 걸 먹이진 않는다고. 그런데 나에게 이런 걸 쏟아붓는 거야? 정말 역겨워. 나 좀 나가게 해줘. 냄새나.